명란은 비싸다? 아껴 먹어야 한다? No! 푸짐하게 듬뿍 쌓아놓고 톡톡 터지는 알! 신선한 명란을 마음껏 즐기세요. 이마시야 밥도둑 풍미 명란, 소란 아닌 중란으로만 꽉꽉꽉! 무려 600g 가득가득 15개에서 18개가 꽉 들어찬 밥도둑 풍미 명란이 기적 초특가 39,900원. 이제 명란도 푸짐하게 먹는 시대. 부스러지고 터진 파지? No! 두툼하고 큰 명란을 먹기 좋게 손질. 탱글탱글 톡톡 터지는 명란알. 촉촉한 수분감 선동 명란의 마력. 가장 선호하는 중란 크기 5.5%의 황금 비율로 맞춘 적절한 염도. 고춧가루, 마늘, 양파, 생강에 비린맛 잡고 풍미가 살도록 매실액까지 72시간 3일 저온 숙성. 장인의 손길로 제대로 만든 양념 명란. 별도의 양념 없이 그대로 밥 반찬 할 수 있는 이마시야 밥도둑 풍미 명란. 식욕 없을 때는 명란 한 알만 턱 올려두셔도 입맛이 살아나고 아이들도 너무 잘 먹는 달걀 명란 비빔밥. 매콤한 명란 비빔국수도 끝내주죠. 명란 풀어 고소한 달걀말이도 해드시고 시원한 명란 알탕도 푸짐하게. 직거래 직접 선수매 계약을 통해 값비싼 프리미엄 명란의 가격 파괴 달성. 명란 15개에서 18개가 꽉꽉꽉 들어찬 600g 대용량 한 박스를 다 기적 초특가 39,900원에 딱 2만원만 추가하시면 한 박스에 한 박스 더 총 1.2kg을 59,900원에 푸짐하게 다 받아보는 절호의 기회. 까다로운 수출용 명란 HACCP 인증, 부산 명품 수산물 인증 기업에서 제조한 믿을 수 있는 품질, 신선 유지, 이중 안심 포장이니까 더 안심. 이젠 명란도 가격 걱정 없이 이마시야 밥도둑 풍미 명란 푸짐하게 제대로 많이 드세요.
대라는 껍질이 얇고 늘어져서 쉽게 터지고요. 소라는 껍질이 두꺼워서 맛이 떨어지는데요. 중란은 보세요. 이렇게 적절한 사이즈에 퍽퍽함 없이 탱글탱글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비싼 중란으로만 제대로 엄선해서 꽉꽉꽉 눌러 담아 600g을 다 39,900원에 드리니까 이젠 찔끔찔끔 아껴 먹지 마시고 팍팍 가족 모두 원 없이 드셔보십시오.
먹기 좋게 손질한 프리미엄 명란, 짜지 않은 5.5%의 황금 비율 염도로 더 맛있게.
짜지 않고 딱 좋아. 알이 하나하나 살아있어서 정말 맛있어요.
고춧가루, 마늘, 양파, 생강에 비린맛 잡고 풍미가 살도록 매실액까지 72시간 3일 저온 숙성. 장인의 손길로 제대로 만든 양념 명란, 별도의 양념 없이 그대로 밥 반찬 할 수 있는 이마시야 밥도둑 풍미 명란.
명란이 맛은 있지만 비싸서 양껏 먹지는 못했는데 이번엔 밥에 푸짐하게 올려서 마음껏 먹었네요.
명란 비싸서 아끼느라 쬐끔만? No! 이젠 팍팍 넣고 팍팍 요리하세요. 아빠도 엄마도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자녀도 온 가족 하나씩 통 크게 드세요.
야, 어떻게 이런 가격이 다 있죠? 신선한 선동명란! 에메랄드 선홍 빛깔이 너무 곱습니다. 갓 지은 뜨거운 밥에 올려 참기름 또르륵 쓱쓱 비벼 먹으면 야, 세상을 다 가진 기분. 빨리 드셔보세요.
명란이 너무 비싸서 그동안 조금씩 올려서 먹었었거든요. 이번에 진짜 푸짐하게 먹었어요. 진짜 저렴해요.
버터에 굽기만 해도 훌륭한 반찬 명란 버터구이. 간단한 한 끼 고소고소 명란 마요. 고급진 맛 명란 김밥도 푸짐하게 아낌없이 팍팍 넣고 명란 순두부탕.
명란 정말 좋아하거든요. 요즘처럼 물가 비쌀 때 외식 대신 집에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소란 아닌 중란으로만 꽉꽉꽉. 무려 600g 가득가득 15개에서 18개가 꽉 들어찬 밥도둑 풍미 명란이 기적 초특가 39,900원. 이제 명란도 푸짐하게 먹는 시대. 명란의 풍성한 영양 그대로. 기력 딸릴 때 어르신들 고단백 식품 섭취 good! 자라는 아이들 영양식으로도 역시 명란.
값비싼 매실액을 넣어 더 맛있게 양념한 양념 명란입니다. 뜨거운 밥에 넣고 비벼만 드셔도 되는 양념 명란! 이렇게 많이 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양! 선수매 계약을 통해 이 가격 맞추느라 힘들었습니다. 프리미엄 고급 명란이 이 가격 빨리 드셔보세요.
직거래 직접 선수매 계약을 통해 값비싼 프리미엄 명란의 가격 파괴 달성. 명란 15개에서 18개가 꽉꽉꽉 들어찬 600g 대용량 한 박스를 다 기적 초특가 39,900원에 딱 2만원만 추가하시면 한 박스에 한 박스 더 총 1.2kg을 59,900원에 푸짐하게 다 받아보는 절호의 기회.
세상에 이게 다 몇 개예요? 진짜 많죠? 푸짐하죠? 그런데 가격은 39,900원! 깨끗하게 만들어서 믿고 먹을 수 있는 고급 프리미엄 명란인데 이 가격 다시 없을 기회 빨리 잡으세요.
까다로운 수출용 명란 HACCP 인증, 부산 명품 수산물 인증 기업에서 제조한 믿을 수 있는 품질, 신선 유지, 이중 안심 포장이니까 더 안심. 이젠 명란도 가격 걱정 없이 이마시야 밥도둑 풍미 명란 푸짐하게 제대로 많이 드세요.